자, 삼 강 네일개론 세 번째 시간이고 해부생리학 첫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해부생리학의 목차를 보시면 세포에 대한 거, 그 다음에 그 세포와 세포가 만나서 조직을 이루게 되는데 그 조직, 그 다음에 뼈, 그 다음 손과 발, 뼈와 근육에 대한 것과 그 다음 신경 조직, 이렇게 여섯 개로 구분을 했는데요. <clears throat> 다른 이제 국가 자격증 피부나 헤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에 뭐 순환계도 있고 소화기가 있고 다 있는데 저희는 굉장히 간단하게 손에 손발에 대한 것과 그 다음에 신경계와 세포, 조직 이렇게 나누게 됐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세포의 구조 및 기능을 보시면 일단 세포는 여기 보시면 가장 기본적인 단위예요. 생명체를 구성을 하는 뭐 여러 가지 음, 기능, 구조 중에 가장 기본적인 단위고요. 그 다음에 기능으로는 세포 증식과 이동, 그 다음에 동화와 이화작용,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호흡작용과 대사활동, 에너지 생성이 있고요. 그다음에 물질의 이동과 확산, 여과, 침투, 확산과 여과, 삼투에 의한 수동적인 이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를 사용을 하는 능동적인 이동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수동과 능동을 구분을 하시면 수동은 확산, 여과, 삼투가 자연스럽게 일어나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능동적인 이동은 뭔가 거꾸로 끌어올려서 하려면 에너지가 힘이 필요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는 것이 능동적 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구성 물질은, 세포의 구성 물질로는요, 이십여 종의 원소가 있는데, 뭐 그 중에 가장 많은 게 이제 탄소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뭐 산소나 수소, 질소 등 이십여 종의 이제 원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동화와 이화를 좀 구분을 하셔야 될 텐데요. 동화작용의 제일 쉬운 예를 들자면 광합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분이나 영양, 산소를 흡수를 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우리가 광합성을 보시면 햇빛을 받아서 뭔가 다른 물질을 생성, 엽록소라는 다른 물질을 생성을 해내잖아요. 그게 동화작용이고, 이화작용은 어, 한문으로 다를 이자를 써서 이화작용이 되는 건데 분해를 해요. 원래 있던 거를 동화가 합성을 했다면 이화는 분해를 해서 그 필요한 에너지를 소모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우리가 소화를 할 때 윗속에 들어 입에서도 한번 분해를 하죠. 그 다음에 위에 들어가서도 분해를 하고 그 분해된 걸 소화, 소장에서 흡수를 하게 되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좀 분화를 해서 분해를 해서 열을 발생하고 에너지를 소모를 하는 것이 이화작용입니다. 그리고 세포의 구조를 보시면 세포막과 세포질, 핵 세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되는데, 세포막은 세포의 내외부의 경계를 형성하는 이중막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포의 상태를 유지하고 선택적 투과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선택적 투과성이라는 게 모든 물질을 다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선택적으로 필요한 물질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세포질은 핵과 세포 사이를, 이 핵과 세포막 사이를 채우고 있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어, 여기에는 세포의 성장과 재생, 세포 자체를 교정하는 물질들이 있고요. 그 안에 구성 물질들은 뭐 물, 그다음 전해질, 단백질, 지질, 탄수화물 등 반유동성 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핵은 핵막과 핵소체, 핵산, 그 다음에 핵형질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는데요. 핵막은 핵과 세포질의 경, 핵을 둘러싸서 세포질과 경계를 이룰 수 있게끔 해주는 게 핵막이고요. 핵소체는 단백질과 알엔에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핵산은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를 얘기를 하고요. 핵형질은 염색질을 제외한 핵의 기초 물질인데요. 일단 핵의 특징은요, 생명활동을 조절을 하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세포 분열과 증식, 유전에 관여하고요. 적혈구와 혈소판을 제외한 인체의 모든 세포에 존재를 하는 게 핵이 되겠습니다. 일단 세포는 분열을 하게 돼요. 항상 분열을 하게 돼요. 우리 이제 이 다음 강에서, 다음 다음 강에서, 그러니까 피부학 시간에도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피부도 재생을 해서 각질이 탈락이 되게 돼요. 그건 항상 사람 몸이 세포를 분열한다는, 세포가 분열을 하게 된다는 얘기인데요. 일단 세포, 그냥 일반적인 세포 분열은요, 세포가 일정 크기에 도달하면 얘네가 분열의 수가 증가를 하게 되는 거를 그냥 세포 분열. 그다음에 유사 분열은 핵이 먼저 분열을 하고 그 이후에 세포질이 나중에 갈라지는 것을 유사 분열이라고 하고, 얘는 제일 분열인 세포 분열이 유사 분열이 되고요. 근데 무사 분열은 핵과 세포질이 구별 없이 동시에 그냥 같이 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 세포 분열이고, 이게 단순한 이 세포 분열은 보통 그 원생동물 있죠. 우리 미생물에서 많이 일어나고요. 네, 감수 분열은 제이 분열이라고도 하고요. 얘는 이제 생식세포 분열을 얘기해요. 정자와 난자, 난자가 만났을 때 일어나는 분열이 감수 분열, 제이 분열이라고 합니다.